자, 오늘 다시 하십시다. 동무 여권 내놔라우. 여권 내라우. 저번에 하던 거에 이어서 두 가지가 있어 이때. 새로 하기. 어, 아직 많이 남았구나. 다 못 깨겠는데 오늘? 한 삼분의 일 정도 했나? 많이 했나? 되게 많이 생각했는데. 백칠십오 원 소유. 가족 네 명에다가 이주화 소유. 가자. 따라라라라라. 자, 노동신문. 범죄자의 피난처. 조선 좋지 못한 평판을 왔다. 노동하러 갑시다. 노동. 가자. 자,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또, 어, 이제 매일 공고의 수배적인, 아, 수배 중, 이, 이거, 이거. 이제 이거 찾아야 되네. 이게 이제 그거죠. 이건 내가 다 했던 거 그때 기억이 안 나는데. 강, 강이토? 다 했던 거 아닌가요, 이거? 문원준 이거? 다 했던 거 같은데, 이건 다 했던 거 같아요. 제가 알기로 아마 이거 치워놓자. 천리마, 이거는 기술한테 주는 거고, 이거는 우승 그거 다는 건데 달면 안 돼. 달면 나중에 혼나. 그러니까 이건 그냥 여기다 내려놓고, 트로피만 덜어놓고. 자, 일단 해보자 한번. 오랜만에 하는데 또 약간 까먹었어요. 썩동콩님, 아, 유튜브 영상 안 꺼놨네 내가 이거 잠시만. <laughs> 자, 게임 중에는 이 성우 누나랑 영우 그건 좀 쉬게 합시다. 어디, 어디.
바지를 찢었거든. 난 모두가 그걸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일부러 자꾸 바지를 찢은 거야.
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그냥 그 사실을 몰라서.
더 좋아하라.
감사합니다. 날아다닌 두더지 감사합니다.
나도 커서 성우 누나처럼 될까 열심히 해줘.
아이 뭐야 이거 안 꺼졌어. <laughs> 아이 끝나니까 성우 좀 쉬어. 우리 많이 했잖아 오늘. <laughs> 일 좀 많이 쉬어. 퇴근을 하네요 저 누나. 아, 했다. 이제 퇴근했다. 감사합니다. 자, 깨워줘. 자, 다음. 자, 어떤 분이 오실라나. 바로 처음부터 이거, 어, 처음부터 지명수배자 같은데요? 아니 이런 세상에. 대기랑 수다 떨 생각 없다오. 그래, 나랑 수다 떨 시간 없지. 일이나 해라. 일할 생각이나 해라. 이거 주고 가그랬다 이거. 천리마 제가 주고 가그랬다 이거. 어제 일하러 갔는데. 자, 다음. 바로 지명수배자 나왔네. 자, 얘는 필요 없고 이제 내려놓자. 얘도 아니겠지? 어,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너무 어려워. 어, 육십 일 정도려나? 어우, 너무 어렵다 이거. 잠깐 만날 사람이 있어서. 여권번호 방정모, 방, 방정모, 그 번대머리, 육십칠 킬로그램, 백십일 다 맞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어렵다. 왜 이렇게 어렵지 갑자기? 이렇게 어려운데 이 게임이? 어, 맞겠지? 그 다음. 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항상 제일 긴장되는 이 순간. 보내구나, 잠깐. 자, 뭐가 없는 것 같아. 방금 이 사람은, 아, 방금 이 사람은 일하러 온 거였지? 팔, 팔 달, 뭐야, 베이징, 중국, 병근무시, 문, 문병근시. 어, 십이월 육일이구나. 이것도 다 확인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보고 또 틀린 거 좀 알려줘요, 좀. 예? 내가 못 볼 수 있으니까. 채팅창에 뭐가 아무것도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뭐가 없나 봐요. 음, 음, 음. 빠라라. 아, 아, 말하라고! 신분 보증 증명서 있어야 돼? 신분 보증, 아, 이건가? 아, 알 리가 없지, 이게. 시청자분들 모를만하지, 이거는. 어, 혁기박. 와, 진짜 어렵다, 이 게임. 이렇게 오랜만에 하니까 또 눈이 안 돌아가네. 음, 아, 기술이면 줘야지. 오호라. 채팅 좀만 더 위로 해달라고? 잘 안 보여요? 여기다 둘까, 그러면? 여기다 드릴게요, 그러면. 맞는 거 같죠? 채팅창에도 별로 그게 없는 것 같으니까 창렬이가 줬어요. 한 장만 줘, 창렬로. 채팅창에 아무것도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역시나 감사합니다. 역시 판벽, 판독기, 판독기. 이미 났다고. 살인, 살인마 구랬나요? 살인마 아니야? 더블유씨 감사합니다. 어디 보자. 너무 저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십시오. <laughs> 게임 중입니다. 어, 어, 잘 모르겠는데? 이게 자꾸 내가 이걸, 이걸 봐야 되는데 자꾸 채팅, 채팅창을 본다. <laughs> 채팅창에 뭔 얘기 안 올라오나 하고. 어, 없는 거 같죠? 예, 채팅창이 편하네. 몸무게요, 왜? 아니, 야, 몸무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허, 편하다, 이거. 여러분들 좀 하세요. 좀, 이거 내가 하니까 귀찮다. 이거 솔직히 생각해봐. 어? 나는 혼자서 다 봐야 돼. 몸무게, 키, 여권번호, 이름, 기한, 얼굴, 성별 다 봐야 되는데 좋았어. 여러분들은 사람이 많으니까 여러분 중에 한 명만 딱 정해서 그분은 몸무게만 보시고, 어? 딱 그러면 되잖아. 편하잖아. 그러면 여기 또 여기로 옮길까? 댓글 왜 신기하냐면서요. 저도 신기함을 웃겨봅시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기하신가요? <laughs> 어디 보자. 무기나 밀수품 반입 금지. 음, 다 몰래 북한에서 피에스피 저거 가져가려고. 가서 몬스터헌터 하려고. 우리, 우리 순수한 북한 주민들을 더럽힐 생각하지 마라. 자, 땀 나오라오.
뚜루루루루루루루. 그래요. 다 여러분 시청자분들께 역할을 분담하셔서, 아, 뭐, 여-, 몸무게만 보시는 분, 키만 보시는 분, 어? 얼굴만 보시, 성별만 보시는 분, 이 도시만 보시는 분, 이름 비교하시는 분, 다 역할을 분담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그 이제 팔짱 끼고 있으니까 채팅창에, 아, 채팅창이 꺼졌네. 그러네. 채팅창이 꺼진 거보다 일단은 빨리 이것도 빨리 찾아봐요. 이것도 빨리 뭐가 <laughs> 범죄자예요? 아, 그러네요. 아, 편하다. 진짜 이 게임 이렇게 걸렸나? 전부터 일 회차도? 잘하신다. 진짜 잘한다. 어, 야, 존나 잘 잡네. <laughs> 존나 잘 잡네. 감사합니다. 가자, 아우지, 이 범죄 새끼 나와라! 자, 다음. 려권 주시라우. 비자가 두 개. <laughs> 이런 개같나! 자고가 있었네. 서류를 돌려줬으면 좋겠네. 유병언. <laughs> 야, 어떡해, 돌려줄까, 얘? 궁금하다. 돌려줘보자. 옛날에, 내 기억에 옛날에 아마 아우지 그냥 넣어버렸을 거야. 우리 유병, 유병언 씨를. 네, 줘봅시다, 한번. 자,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유병언 씨. 여기로 도망치셨구나? 어디로 가 사라졌나 했는데. 뭐야, 오오님 감사합니다. 오, 사라졌더라고. 일로 도망치셨네. 아. 자, 비만이라는데 칠십오 킬로그램, 백십사 센티미터. 여러분 빨리 빨리 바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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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틀린 거 없어? 틀린 거 없어? 약 오 초 이내에 디-, 뭐가 안 올라오면은 이건 확실하게 통과야. 통과. 아무도 뭐라 안 하잖아. <laughs> 수배자 아닙니다. 수배자 이 밑에 두 명 잡았어요. 자, 다음. 만료일이 지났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모르면 좀 조용히 합시다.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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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가 없네? 신분 증명표 아니야. 뭐가 없는데? 외국인은 입국 허가서. 또 뒤늦게 꺼낼라나? 발급받지 못했습니다. 그럼 꺼지라오. 이런 개 같나. 좋았어. 여러분 일부러 틀려봅시다. 그런 분들은 차단하겠습니다. <laughs> 어, 어, 뭐야. 얼굴 너무 다르, 얼굴 너무 다르잖아. 화장 안 하고 온 건 이 차인가? 딱 봐도 나잖아. 이게? 야, 진짜 이러면 이게 만약에 같은 사람이면 정말 화장에, 화장은 정말 기술이다, 기술. 어, 다행이야. 대체 무슨 소리야? 바로 이 소리지, 이 새끼야. 들어가라! 채팅창 delay가 길어요. 그래요? 한 오 초 되지 않나? 오 초에서 칠 초? 수배자였어요? 아, 그래? 근데 얼굴 잘하잖아, 애초에. 아이고. 얘도 이거 없네. 조선 사람이 없네. 조선 사람 필요 없나? 아, 외국인만 필요한 거구나. 어, 외국인만 필요한 거고, 이거 순구시. 몸무게가 다르죠? 사 킬로그램나 차이 났어. 보통 삼, 삼 킬로그램 차이 나는데, 이분은 사 킬로그램 차이 나네? 왜 이렇게 살 빨리 쪘어? 길령형이야?
뚜루루 뚜루루루루루루 뚜뚜루. 어? <laughs> 뭐야 이거? 라노벨이 뭐예요? 라노벨? 라노벨이 뭐야? 아, 이게 아니지. 라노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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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노벨 singing 라노벨링 따라따라라따라라라. 라이트 노벨이요. 그 혹시 혹시 반에서 그 안경 쓰고 이어폰 꽂고 혹시 혼자 실실 쪼개면서 보는 그 소설이 절대로 비하한 건 아닙니다. 취향 존중해드리겠습니다. 혹시 그런 소설인가요? <laughs> 혹시 그런 소리 소설인가? 어, 라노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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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어디 보자. 다 맞는 것 같은데? 동인 동인지래요. 아, 북한 북한 사람들 그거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다음 끝났구나. 따라따라라라라라라. 아, 노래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자, 다 괜찮죠? 지금 보면은 이럴 때 식비랑 난방비 빼봅시다 한번. 이거 빼면은 그 지금 괜찮잖아. 이게 약값이 차라리 덜 나와 식비보다. 약, 식비랑 난방비를 그만하고 이건 뭐야? 어, 칠 등급 어, 찾아서 개절 수 있네. 계정 뭐야? 아, 두 번 클릭을 빠르시면 나 이거 안 쓰는데? 이거 안 써. 칠 등급으로 갈까? 밥, 밥이랑 이거 좀 굶고 칠 등급으로 가자. 칠 등급 가자. 밥이랑 난방을 끄고 옮겨. 그리고 좀 아프면은 가서 약, 약을 먹으면 돼. 약값이 더 싸. 밥값보다. 획기적인 척추수술법 개발. 조선 의료진 전문 지식으로만 가능해. 조선 의료진이? 따라라라라라따. 오늘은 뭐 없나? 오늘은 딱히 뭐 그게 없나 보네. 천리마 제창소 이거 제강소 이거 아까 안 준 거 같은데 내가 아까 전에. 자, 다음. 빨아 빨리 오라. 바빠다오. 이거 또 처음부터 또 이거 이거 아니야? 외교관. 아, 외교관이 나 제일 그건데. 외교관들은 그 입고 그거 하고서 필요 없나? 외교관 걷어서 필요함. 외교관 그 외교관 그 필요 없나 딴 거? 외국인은 필요한데 외국 외교관 필요 없나 봐. 박창남 씨 이거 수상한데 아무래도. 어, 몽골 조선 여기 있고요. 음, 뭐, 아, 다행이다. 아, 역시 다, 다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외교관 새끼 다, 다 양아치 새끼들이야. 외교관 놈들은 자 보세요. 몽골리아에 개성이 있다잖아요. 아, 진짜 이 외교 새끼들은 다 그냥 쳐 잡아 넣어야 돼 이거. 들어가 이 새끼야. 외교관들은 뭐하는 놈들이야 이거. 맨날 외교관들 얼마나 얕잡아 보이면 맨날 저 범죄 새끼들이 다 외교관 코스프레하고 있어.
자, 여권 내놔라. 조선의 죽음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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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가져가. 직원 왔다. 무슨 일인가? 어, 이런. 이 허접한 물건은 또 뭐야? 해체하면 그만 이 덮개를 열게나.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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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laughs> 일, 이, 삼, 사 이거 그냥 번호 순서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혹시 이거? 순서에 맞게 강, 강삭을 자르게나. 이렇게? 일, 어, 이게 저, 저 잘못 잘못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좋아, 끝났군. 이제 일하게나. 끝이야? 가을 뻐꾸기 소리 말게나. 오늘도 보-, 돈은 벌어야지. 폭탄 이리 주게나. 부품 팔아서 용돈이라도 마련해야지. 싫은데? 내가 팔 건데? 응? 이거 싫어. 주기 싫어. 이거 줄 수 있나? 이것도 안 주지네. 안 가네. 줄 때까지 안 가네. 아, 돈 또 걸렸어 이거. 정말이지 쓰레기 같구만. <laughs> 발리기 날란지 모르겠구만. 이거 불평이 많아요, 이거. 별로 무서워지도 않아, 폭탄 보고. 좋아, 가자. 리어권 주시라오. 김용광 씨, 우리나라 사람이네요. 십사 일 동안 잠깐 만났다면서 북한을 왔어? 어디 보자. 그래, 우리 같은 부산 사람, 어? 아, 난 부산 사람 아니야. 같은 한국 사람으로. 마, 사람 아닌가? 우리 부산 아닌가, 부산, 어? 통과다, 통과. 아, 그럴 수도 있지, 마. 습관 먹자, 막, 어. <laughs> 아! 남자였어. 여잔 줄 알고 잘해줬는데. 기술이다, 일단 줘. 창렬이니까. 일 년 동안 일하러. 아, 남자예요? 빨리 좀 말해요. 빨리 좀. 예? 아, 그, 느려. <laughs> 빨리빨리 말합시다. 좀 시청자분들. 아, 그 느려서 이게, 그, 그렇게 금 떠가지고 어떻게 살, 살라 그래요? 이 세상을. 어, 됐겠지? 자, 다음. 자, 다음, 다음. 어디 보자. 얼굴이 다르잖아. 얼굴 너무 다르잖아. 두루루 육십 킬로그램, 백칠십, 이십 킬로그램. 이 채팅지 볼 때 빠르게. 이, 이때도 빨리 다 시간이야. 이때 다 시간이야. 빨리빨리 봐야 돼. 볼까요 한번? 불일치 발견. 자, 잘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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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분. 대체 무슨 소리야? 잘못된 거 하면 빨리빨리 들어가라고.
너무 막무가내로 하시네요. 한 개 틀렸어, 근데 겨우. 한 개 틀렸어. 그리고 이 게임 틀려도 괜찮아. 이 게임이 세 번까지는 괜찮아. 두 번인가 세 번까지는 틀려도 괜찮아. 어? 각시탈이다. 암호화된 문서 여기 있죠. 제가 꼼꼼 숨, 밑에 숨겨놨어요. 책상 밑에다가. 야, 여기요. 둘 다. 어, 또 줬어. 날래, <laughs> 날래 읽고 소식통에게 되돌려줄 것. 한 요원만 립국이 허가되었습니다. 동무의 도움 없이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한 요원만, 아, 두 명 줘야 한 명만 통과시켰다, 내가. 조선 건국 당시에도 결사단 요즘처럼 활성했습니다. 폭정이 끝나면 결사단 자취를 감출 것입니다. 어쩌라고. 그냥 가네? 아마 문, 문원준인가 문준원 그 사람 한 명만 내 통과시켰을 거야, 아마 내가. 다른 사람 내가 못 봐서. 아, 외교관이죠. 내가 존나 싫어하는 외교관. 어, 김성환 씨 여자, 생년월일, 뭐 여권번호가 맞는 것 같고. 여러분 빨리 빨리 봐요. 빨리 봐봐. 뭐 틀린 거 있을 것 같아. 아, 외교관 싫어. 외교관 놈들. 아, 통과시켜줄 것 같은데 없어. 근데 딱히 그게 없어. 없죠? 성별로 성별로 맞아. 성별로 맞는 것 같아. 일 차잖아. 텐션 뭐 안 안 올라오네. 아, 난 외교관 새끼들 싫은데. 도시요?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잖아. 왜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 뭐가 이렇게 틀린 거 마냥. 아, 채팅창 어, 다 쏘- 얼굴 쏠리는 거 봐. 도시란 얘기 한 이십 번 올라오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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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님들 무슨 뭐 파도세요? 물타기 잘 돼요. 또 외교관이야? 외교관 새끼들 다 씨발 다 쳐넣어야 돼. 베트남 새끼 이거. 하이퐁. 얘도 맞는 것 같은데? 하이퐁 맞는 것 같아요. 뭐 베트남에 하이퐁 맞겠지 뭐 이런 비스무리한데. 그 다음 무슨 뭐 도시가 다르다고 도시가 다르다고 그냥 말이 말이. 이거 그분 아닌가요? 이분 그 김치 파시는 그 연예인 그 누구냐? 모델에 <laughs> 왜 북한 오셨지? 어, 소베트에 저런 이렇게 긴 데가 있어? 이름이 긴 데가 있어? 인 노보 노보시빌리스크 있네. 어, 그래 홍진경. <laughs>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김치 잘 만드시는 분, 김치 김치장인 이민 오셨네. 따라라. 자, 자가요 김치장인. 빠라라라라따. 지명 수배자서 안 오네. 지명 수배자가 아직 한 개도 안 왔어. 삼십 일쯤에 김창욱 씨. 또 부산 사람이네. 만날 사람이 있어서. 아까 부산 사람 아까 전에 부산 사람 내가 그냥 통과시켜버렸더니 바로 틀렸었어. 아까 전에. 어? 바로 틀렸어.
음, 음, 음. 뭐 범죄자는 아닌데 아까부터 범죄자가 범죄자 하시는 분들 왜 이렇게 많아. 다 차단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너무 어그로성, 그 저건 약간 내 틀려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어그로성으로 계속 계속 뭐 사람들 오기만 범, 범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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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 계속. 저 사람 차단 좀 시켜, 시켜, 시켜줘요. 맞는 거 같죠? 짧은 머리 이거? 아니야, 그러네. 되게 털보 같은데 짧은 머리네 저게. 딱히 맞는 거 같... 오, 이거 내일까지구나. 깜짝이야. 다 맞는 거 같죠? 채팅창에도 뭐가 다르다고 안 나왔으니까. 만료일 더 맞아요. 아, 채팅창 개, 그냥 개 못하네. 저런 사람들이 맨날 나보고 이거 잘하냐 못하냐 이건 거야? 채팅창 뭐 만료일이 달라요, 키가 달라요, 입국 만료일이요, 키가 달라요. 다 맞아요. 뭔 소리야. 다 확인했어 내가 그건. 그래놓고 이거 뭐야, 이거 영상 올리면 댓글에다가 막 어, 존나 답답하고 남 걸리나 막 그런 말 한 거였어. 와, 세상에. 가자. 그러니까 일부러 저런 거 같은데. 저거 다 차단 먹여줘. 저거 내가 봤을 때 너무 일부러 저런 거 같아. 차단, 차단이나 먹여줘. 매니저분들이 저거 일부러 저런 거야 아무리 봐도. 어그로 이렇게 어그로가 많아. 차단 먹여. 틀려도 괜찮아요. 마지막이잖아. 헐, 뭐야, 감기 굶주림 왜 이렇게 많아. 그래, 밥은 지금 줘. 난방비도 줘. 의료비도 줘. 아까 식비랑 난방비를 안 줬더니 이렇게 된 거. 한 번에 이렇게 되냐? 뭐 하루 안 했다고? 그래, 의료비. 의료비를 왜 아들만 주지? 다 줘야 되는데? 의료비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병에 걸린 아들에게 약을 제공하시라고. 일단 자자. 헐. 하루 안 했는데 하루. 아픈 사람은 한 명만 아파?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굶주린 거랑 감기, 감기가 아픈 거 아니야? 열쇠다. 이걸로 그거 총, 총이었나? 마취총. 아직은 마취총일 거예요 아마. 모든 페이지 확인할 것. 어, 무단 입국자를 처치, 저지할 때마다 수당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발사했으나 표적을 못 쳤을 때는 괜찮아. 내가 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됐어. 이거 여기다 두고 열쇠도 잘 보인다 두자. 여기다 두자. 뚜루루. 자, 다음. 시청자분들한테 해달라 그러니까 그냥 개판으로 말하네 씨발. 어린 사람이 너무 많아. 어린 새끼가 너무 많아. 어린 새끼. 어우. 돈이다. 돈이다. 내 이렇게 이거보다 훨씬 많이 했는데 두당 원래 십 원이었거든. 직접 찾아온 이걸로 끝이라고. 다음부터는 성과 집으로 보내겠네. 매일 밤 말이라고. 매일매일 밤 잡으면 제가 구치소에 넣으면 돈 주나봐요. 아, 내가 해야겠다. 아유. 유튜브 채팅이 진짜 수준 낮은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 맨날 유튜브 영상 올리면 댓글에 그런 말이 너무 많아. 채팅창 꼴 보기 싫다고. 유튜브 채팅창 왜 이렇게 어린 새끼가 많냐고. 이름 다르다. 뭐 이렇게 존나 많아. 다 차단해주세요.
이름이 여러 개라고. 그러면 그 손가락을 잡- 보면 되지, 지문을. 음, 음, 음. 어, 진짜네? 가명 있네. 근데 지문도 확인해봐야지. 이건 안 해봤다. 어, 맞네. 진짜 이름 있는 사람이야. 넓, 넓은 이마 칠십육 킬로그램. 어, 만료일도 괜찮고. 만료일도 딱 봐도 뻔한데, 만료일, 만료일, 뭐, 뭐 범죄자예요, 범죄자예요. 계속 이러고 있고. 다 찾아주세요. 보니까 저거는 실수가 아닌 것 같아. 너무 뻔히 보이는 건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말한 거 보니까. 자, 다음, 다음. 아이! 무슨 목적으로 오십니까? <laughs> 씨발, 못 봤어, 이거? 아, 뭐 상관이야. 그렇게 잘 잡으면 니들이 하든가, 김재봉씨. 그렇게 잘 잡으면 니들이 이거, 어? 나한테 짝지 날라오는 니들이 하든가, 이 짝지 주는 이거 니가. 여기 잘 잡어. 키 조금 차이 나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이게 지금 이게 차이가 있는 거지. 백팔십오 센티미터인데 여기까지 올라온 게 다른 거지. 손, 손가락 무늬? 몸수색이 아니라 손, 손가락 무늬를? 그래. 나와. 일하자. 릴 하자, 릴. 음, 흠, 흠. 그러니까 어린 사람 너무 많아요. 다 찾아주세요. 그게 틀려서가 아니라 보니까 일부러 저래. 아까부터 보니까 내가 맨 처음에는 그냥 실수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뻔히 보이는데 성별 달라요. 계속 이러고 있어. 범죄자예요. 계속 이러고 있어. 뭐야 이거. 어, 치료받으러 왔어요. 미지, 미지, 미제출된 서류가 있는데. 어, 돈 줬다. 그때 어땠더라? 중국에선 불법인 서류라고요. 아, 수술이라고요. 게다가 돌팔이 의사도 많고요. 실력 있는 의사들 조선에만 있잖아요. 아까 뭐 척추 수술 개발법 했는데 그래, 아픈 사람인데 통과시켜 줍시다. 오늘 이번 플레이는 내가 착하게 가겠어. 착한다기보다 약간 정이 많게 가겠어. 약간 이성이 흔들리는. 자, 돈도 돈도 주, 줄까? 아니야, 돈 내 거야. 괜찮아. 이거 벌금 아직 없어. 두 번째거든. 그 벌금보다 더 많이 줬어 이거 훨씬. 자, 무슨 목적으로 오십니까? 따라라. 아픈 사람이잖아. 어, 북한의 그 척, 우리나라에 그렇게 척추가 그렇게 유명한데 척추 수술 받고 싶어서 우리나라까지 왔는데 북, 북중국에서 얼마나 힘들겠어. 짧은 곱슬머리. 뚜뚜루뚜루루루루루 뚜루루. 어, 잠깐만. 아니! <laughs> 이거 누르려다 왔어. <laughs> 제기랄. 여기로 온 게 잘못되었습니다. 잘가. 이거 누르려다가 이거 봤어. 예, 맞습니다. 채팅이 엄청 많이 올라오네. 그리고 확실히 틀린 건 저렇게 채팅이 존나 올라오는데 괜히 어줍잖은 거는 막 키 달라요, 키 달라요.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아. 다 차단 맡겨주세요. 다 헛소리야.
어! 창렬이다! 얘 걔다. 얘 그 줬던 애다. 내 통에 전화를 받았네. 셋은 토목기사들로 쓸모없었지. 수리공이 필요했다고. 한 사람은 끝내줬거든. 도와줘서 고맙대. 좋아! 나이스. 동전까지. 돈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아, 맞아. 통과시. 아, 착, 어, 어, 오셨어요. 창렬씨. 어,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자, 가십시오, 가십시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다음. 아, 문제 없다고, 창렬씨는. 해자야, 해자. 자, 아, 바, 방금 앞에 창렬씨 지나 이분 소개시켜줘야 되는데, 이분 일하러 오신 분 이거. 어? 어! 아니구나. 키 몸무게 다른 줄 알았네. 백육십사 센티미터. 십이월 구일 내일까지고. 어, 송남김. 다 맞는 것 같죠? 얘기한 것도 볼까 한번? 직업 구하러 십이 주 정도. 저거 봐, 뭐 수배해요. 뭐 지금 뭐 아예 뭐 말 같지도 않은 무슨 만료일이 달라요. 범죄자예요. 다 차단, <laughs> 다 차단해야겠다. 싹 다. 내가 듣겠다. 내가, 내가 친히 넣어주마, 차단. 내가 친히 넣어주마. 자, 차단은 영원히 풀지 않아요. 됐다. 됐어. 어, 구독 목록만 봐- 구독 목록만 봐도 누구 어떤 나이인지 알겠다. 딱 구독 목록을 보는데 지금 <laughs> 존나 어린 사람 같다. 자, 더 들어가시오. 뭔가 다른 게 있으면 지금까지 시청자분들이 말씀해 주셨겠지. 자, 다음. 아, 씨발! 입국 허가서가 왜? 도시가 다른 거였어? 아, 그러니까 괜히 막 다, 저번에 말한 다 달라요. 어? 아, 도시 다른 거였는데. 어, 열쇠, 열쇠. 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짱! 아, 좋았어. delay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않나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delay 그렇게 길지 않아요. 다 괜찮았네? 벌금 오 원. 집세, 식비, 난방비. 이것도 한번 안 넣어도 되겠다. 이게, 이게 왔다 갔다 하면 돼. 건너뛰면서 한 번 밥 안 주고, 한 번 밥, 한 번 난방 안 주고, 한 번 밥 안 주고, 한 번 난방 안 주고 이렇게 하면 돼. 저격 수량 이십 원, 이백 원 됐다. 돈 모으자, 이렇게. 이게 밥을